욥기 전에 에스더입니다. 에스더 753페이지 3장 1절로 6절까지의 말씀 교독해서 읽습니다. 찾으셨으면 아멘. 교독합니다. 그 후에 아하수에로 왕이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의 지위를 높이 올려 함께 있는 모든 대신 위에 두니,
대궐문에 있는 모든 신하들이 다 왕의 명령대로 하만에게 꿇어 절하되 모르드개는 꿇지도 아니하고 절하지도 아니하니,
대궐문에 있는 왕의 신하들이 모르드개에게 이르되 너는 어찌하여 왕의 명령을 거역하느냐 하고,
날마다 권하되 모르드개가 듣지 아니하고 자기는 유다인임을 알렸더니 그들이 모르드개의 일이 어찌 되나 보고자 하여 하만에게 전하였더라.
하만이 모르드개가 무릎을 꿇지도 아니하고 절하지도 아니함을 보고 매우 노하더니,
그들이 모르드개의 민족을 하만에게 알림으로 하만이 모르드개만 죽이는 것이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아하수에로의 온 나라에 있는 유다인 곧 모르드개의 민족을 다 멸하고자 하더라. 아멘.
아멘. 아멘. 오늘도 귀한 은혜가 사모하여 나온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충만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난주부터 에스더서에서 나오는 인물들을 살펴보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다음 다음 주까지 에스더를 계속해서 보려고 합니다. 에스더서는 배경이 페르시아, 그 민족이 그 주변 이스라엘 민족을 비롯한 그 주변 나라들 가운데 패권을 가지고 있었던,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었던 그런 시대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나와 있는 중요한 인물들을 바라보면 지난주에 아하수에로 왕을 살펴봤지요. 오늘은 모르드개에 대해서 살펴볼 거고요. 또 하만이라고 하는 인물이 나오고, 그 다음에 에스더서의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는 에스더가 나옵니다. 그 네 인물들을 지난주, 이번 주, 다음 다음 주까지 계속 살펴보면서 아, 이러한 인물들이구나. 이러한 인물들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이 무엇인가, 이렇게 은혜 나누고 있습니다. 귀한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지난주 아하수에로 왕, 그 머릿속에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없어서 생각 없이 살아가는 인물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우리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채워서 그 말씀으로 생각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자, 그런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오늘은 모르드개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는 에스더의 가장 가까운 친척이지요. 어쩌면 부모님과 같은 존재입니다. 왜냐하면 모르드개가 키웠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보호자 역할을 하는 이 바로 모르드개 남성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하나님 앞에 쓰임받은 사람입니다. 하나님 앞에 쓰임받은 사람라고 이야기하면 야, 모든 것들이 완벽하고 장점만 많은 사람이겠지라고 착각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모르드개는요, 참 실수투성이의 사람이고 정말 이러면 안 되는데 라고 하는 결점이 상당히 많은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하나님께 쓰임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상당히 크다라고 하는 거죠. 어떻게 쓰임받을 수 있었을까? 뭐 성격이라든가 인품이라든가 여러 가지 모자란 부분들이 상당히 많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쓰임받은 것은 하나님만 의지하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아멘.
아멘.
우리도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장점이 많아서 다른 사람들보다 뛰어난 것이 훨씬 많아서 그를 감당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만 의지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하나님이 우리를 들어서 사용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쓰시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하수에로 왕, 말씀이 없어서 생각이 없던 왕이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정말 왕으로서 생각이 없이 자기 인장도장을 마음대로 다른 사람에게 주어서 휘두르는 말도 안 되는 사람입니다. 자, 이런 사람에게는요, 주도 면밀한 신하가 있어야 됩니다. 나라라는 게 그런 것 같아요. 왕을 잘 뽑아야 되고 대통령을 잘 뽑아야 되고 그 다음에 그걸 잘 뽑았으면 신하들, 위정자들도 잘 세워야 되는 것 같아요. 우선 왕이 나쁘면 신하가 좋더라도요, 나라가 위험해질 수가 있어요. 왕은 괜찮은데 신하들이 부정부패를 일삼는다 그러면 그 나라도 재미없어요. 멸망할 수밖에 없어요. 자, 생각이 없던 왕. 그럼 신하들도 같이 생각 없이 하나님 말씀 없이 생각 없이 정치를 해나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패권을 계속 유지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 못할 거예요. 그러니까 아하수에로 왕처럼 생각 없이 아무렇게나 그냥 즉흥적으로 마음이 그냥 끌리는 대로 누가 말하는 대로 귀가 얇아서 행동하는 사람에게는요, 주도 면밀한 지혜로운 똑똑한 신하가 필요합니다. 그게 바로 하만이었습니다.
그런데 결과론적으로 바라보면 그 하만의 자리에 오늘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는 모르드개가 바꿔치기 합니다. 바뀌어서 들어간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하나님 앞에 쓰임을 받는다라고 하는 거죠. 어쩌면 하만과 모르드개는요, 다른 사람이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하만은 한마디로 이스라엘 민족을 왕에게 고자질해서 다 죽이려고 했던 나쁜 사람입니다. 한마디로. 어린아이들 얘기처럼 그냥 나쁜 인물이에요. 에스더서에 나오는 가장 나쁜 인물 바로 하만입니다. 그 하만이 왕 밑에서 권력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서열 2위란 말이죠. 근데 모르드개, 이스라엘 민족이었던 모르드개, 하나님만 의지했던 모르드개가 그 자리를 꿰차고 들어가고 하만은 나중에 죽임을 당합니다. 이 세상 사람이 아니에요. 죽었어요. 자, 그러면 하만이 가지고 있지 않았던 특별한 점이, 대단한 점이 모르드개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이렇게 쓰임받은 것 아니냐. 근데 사실 알고 보면 하만이나 모르드개나 비슷한 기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르드개가 하만에 대해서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4절 말씀에 보니까 날마다 권하되 모르드개가 듣지 아니하고 자기는 유다인임을 알렸더니 그들이 모르드개의 일이 어찌 되나 보고자 하여 하만에게 전하였더라. 날마다 권하되, 뭘 권하는 거냐면은 우선 지금 시대적인 배경은요, 아하수에로 왕 밑에 서열이 하만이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 모든 신하가 하만에게 절하거나 고개 숙여야 돼요. 절하거나 예의를 갖춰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 모르드개가 하만 앞에 하만이 지나갈 때 절대로 고개 숙인 적이 없어요. 무릎 꿇지도 않았어요. 다른 사람들이 야 무릎 꿇어, 야 절해 라고 권면을 해도 안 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모르드개가 듣지 아니하고 자기가 유다인, 이스라엘 민족임을 밝힙니다. 그러니까 모르드개의 마음속에는요, 하만, 지금 서열 2위인 나라의 사람에게 꼴 같지 않은 게 없었다. 야, 저런 게 무슨 나라의 2인자야. 한마디로 이런 마음을 그 마음속에 품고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쩌면 그 모습은요, 하만이 나중에 나오는 이야기, 오늘 본문 후반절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만은 이스라엘 민족, 이 페르시아에 들어와서 포로로 잡혀온 이스라엘 민족, 뭐 이것들이 사람이야, 인간도 아니야, 취급하지 않잖아요. 뭔가 자기만 뛰어나다고 생각하는 그 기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찬가지예요. 모르드개도 하만, 저 인간 같지 않은 그런 모습으로 생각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하만 속에 모르드개 속에 서로가 같은 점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들은요, 안 믿는 사람들과 뭔가 기질이 다르고 성품이 다르고 뭔가 인품이 다르겠지. 아니요. 사람이 다 거기서 거기죠. 뭐. 같은 인품, 같은 성격, 같은 어떤 인격성, 비슷한 그런 부분들을 다 똑같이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우리는 자기 자신 속에 대해서 잘 모르는 경우가 있어요. 내가 나 자신을 제대로 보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내가 싫어하는 사람, 나와 부딪히는 사람, 나의 대적자 속에 내 모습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다른 사람을 바라볼 때 뭔가 깨닫고 뭔가 바뀌어지는 역사들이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 사람은 왜 그래? 라고 생각하지 말고요. 아, 저 모습이 나의 모습 속에는 없는가? 참 내가 저 사람의 행동을 보니까 참 거슬리는데 내 속에도 저런 행동과 저런 인품과 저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 다른 사람들 얼마나 거슬릴까? 이런 모습으로 우리는요, 좀 더 시간이 지날수록 우리 자신이 변화되고 바뀌어져 가야 될 줄 분명히 믿습니다. 모르드개는 왕의 문 앞에 앉을 정도로 지위가 높았습니다. 그런데 모르드개는 유연성이 없었어요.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부족한 부분이 많이 있지만 그 중에 하나가 유연성이에요. 물론 우리가 고집을 부려야 되는 그런 어떤 순간들이 있습니다. 신앙의 고집을 가지고 이건 절대 안 돼, 용납이 안 돼, 못 박아야 될 부분들이 있지만 많은 경우에는 그럴 수도 있지. 에이, 그냥 내가 한번 좀 죽어지면 되고 내가 좀 한번 생각을 바꾸면 되지 라고 하는 유연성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고 하는 사실 기억하길 바랍니다. 2절 말씀에 보니까 대궐문에 있는 왕의 모든 신하들이 다 왕의 명령대로 하만에게 꿇어 절하되 모르드개는 꿇지 아니하고 절하지 아니하니. 여러분들, 부하가 상관에게 무릎 꿇고 절하는 게 이게 잘못된 겁니까? 잘못된 거 아니잖아요. 물론 흔히 얘기하는 것처럼 하만은 이방민족이고 모르드개가 생각할 때는 자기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민족이고, 그렇다고 해도 여러분들 상관이잖아요. 서열 2입니다. 서열 2인 하만이 지나갈 때 인사해야죠. 가령 예를 들어 제가 군대 생활할 때 신학을 공부하다가 군대 갔습니다. 믿는 사람이에요.
불교에 다니는 상관들이 있단 말이에요. 저보다 일병, 이병, 상병, 병장, 저보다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아니면 뭐 하사관들도 있고요. 위관들도 있단 말이에요. 저 사람 절에 다니는 사람이고 안 믿는 사람이니까 나 인사 안 할래. 그 유연성이 없는 거잖아요. 부대 안에서는 믿느냐 안 믿느냐를 떠나서 상관이면 인사해야지요. 그리고 같은 위치에 있다고 할지라도 협력하고 나라 민족을 위해서 함께 해야 될 일들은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거기서도 믿는 티를 낸다? 그건 유연성이 없는 거예요. 여호와 증인들이 흔히 나는 군대 안 가! 라고 이야기하면서 유연성이 없지요. 차라리 감옥에 가면 갔지 난 군대 안 가! 유연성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가정도 허락해 주셨지만 하나님이 나라도 허락해 주셨단 말이에요. 나라를 지키는 일, 그 일 앞에 왜 유연성이 없을까요? 여러분, 안 믿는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은요, 우리 그리스도인들도요, 유연성이 너무 없을 때가 있다는 거예요. 목회자가 동석인 교회에서 목회자를 모실 때에 흔히 그런 경우들이 많아요. 일반 대학교를 나오시고 신학대학원을 나오신 분을 환영합니다. 그럴 때가 많단 말이에요. 이게 뭔지 아십니까? 신학만 공부하면 고리타분하고 유연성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직장생활, 평신도예요. 평신도가 직장생활하면 술 마실 수도 있고, 직장생활하면서 교회 못 나올 수도 있고, 어디 놀러 갈 수도 있고, 이거 이해해주는 목사님이면 좋겠다. 이거 이해하지 못해갖고 설교 강단에서 주의를 지켜야 됩니다. 술 먹으면 안 됩니다. 아, 그런 목사들 우리 고리타분해서 못 모셔. 그냥 우리를 이해해 줄 수 있는 유연성이 있는 목사님이었으면 좋겠다. 장단점이 있어요. 목회자가 너무 성도들을 유연성 없이 바라봐도 잘못이지만 모든 것들을 유연성 있게, 아이 그래도 괜찮아요 집사님, 아 이래도 괜찮아요 집사님, 마음대로 하세요. 그것도 너무하지 않아요? 적당한 어떤 모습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하만, 아각 사람입니다. 아각 사람. 아각 사람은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겠지만 이렇게 얘기하면 잘 알아들을 거예요. 아말렉 족속입니다. 한마디로 이스라엘 백성이 지금까지 역사 속에서 가장 싫어하는 민족이 아말렉 족속입니다. 그러니까 모르드개가 서열 2인 하만에게, 그 아말렉 사람인 하만에게 절하지 않는 것도 이해는 가요. 왜요? 우리가 마치 다는 아니지만 대부분의 우리 한국 사람들은 일본과 껄끄럽잖아요. 마찬가지로 그 이상, 훨씬 이상으로요, 이스라엘 백성과 아말렉 사람은요, 맹수지간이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그러니까 저 아말렉 사람이 아무리 왕한테 총애를 받아서 서열 2이지만 내가 저한테 절하나 봐라. 안 해? 절 안 하고요, 인사 안 한 거예요. 이게 신앙과 무슨 상관이 있어요? 여러분, 물론 다니엘서에 보면은요, 다니엘 그리고 그의 세 친구들 다른 나라에 포로로 잡혀가서, 그래도 포로로 잡혀간 그 자들 중에서 그래도 그 나라에서 뭔가 써먹을 일이 있다 생각을 해서 뽑힌 자들입니다. 뽑힌 자들, 어린 소년이었을 때 그 나라에서 최대한 좋은 음식과 포도주를 줬단 말이에요. 안 먹었어요. 그건 뭔지 아십니까? 신앙과 관계된 거예요. 거기서 주는 그 음식, 기름진 음식은 뭘 의미하느냐? 제사 음식이었거든요. 나는 하나님을 믿는 백성으로 우상을 숭배하는 그 음식을 나는 먹을 수가 없다. 그래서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요, 안 먹은 거예요. 그걸 유연성이 없다라고 볼 수는 없어요. 그건 고집 부려야 되는 거예요. 나중에는요, 왕의 명령을 내려서 왕 외에 다른 것에 절하거나 기도하는 것 이러면은 죽인다, 한마디로. 사자굴 속에 집어넣는다. 한마디로 이런 어명이 떨어졌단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 왕의 어명이니까 내가 유연성을 가지고 그대로 해야지 라고 여러분들 다니엘이 그랬습니까? 아니요. 그런 어명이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창문을 열고 하나님 앞에 예루살렘을 향하여서 기도하고 무릎 꿇고 그랬던 사람입니다. 이거 유연성이 없는 모습입니까? 난 죽어도 신앙생활하리라. 나는 죽어도 하나님만 믿고 살아가리라. 이건 생명을 걸어야 되는 유연성을 가지고 이야기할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 오늘 본문의 모르드개는 유연성이 떨어지는 거예요. 암만 상관이 아말렉 사람이고 같지 않게 여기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상관이잖아요. 고개 정도 숙일 수 있잖아요. 인사 정도 할 수 있잖아요. 그것으로 인해서 어떤 일이 벌어져요? 하만이 뿔딱지가 나가지고 야, 이거 도대체 이 사람 뭐야? 알고 보니까 자기가 스스로 나는 유다민족이다, 나는 이스라엘 민족이다 밝히고 있잖아요. 아말렉 사람들에게도 유다민족은 기분 나쁜 민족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그 기분 나쁜 민족의 모르드개가 자기에게 절하지도 않고 인사하지도 않아요. 뿔딱지가 나니까 야, 모르드개 이거 죽여야 되겠다. 아니, 모르드개뿐만 아니라 이 페르시아에 있는 모든 유다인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한꺼번에 죽여야 되겠다. 모략을 꾸미잖아요. 누구 때문에 이런 엄청난 결과가 주어진 겁니까? 모르드개가 유연하게 생각하지 못했기 때문에. 자기 기분대로, 자기 마음에 이끌리는 대로 자기만 생각해서 그런 거예요. 결국 민족이 말살되어지는 그런 위기가 모르드개 때문에 왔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들, 우리가 유연성을 좀 가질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떤 분이, 제가 아는 분입니다만, 어떤 분이 믿는 분이에요. 권사님이에요. 그러면 세상 사람들과 친하게 지내고 잘 여러 가지 친화력 있게 마을 행사나 이런 것들도 잘 왔다 갔다 하면서 일도 열심히 하면서 한 분, 두 분 좋은 영향력을 끼치면서 전도해야 될 것 아니에요. 근데 이분은 유연성이 떨어져요. 마을 행사 했을 때 잘 안 가요. 왜 안 가세요? 제가 노골적으로 물어보죠. 권사님, 마을 행사 있는데 왜 안 가세요? 가서 좀 일도 하시고 그러시고 전도도 하시고 이렇게 뭐 관계를 맺으셔야지요. 그러면 아이고 거기 가면 뭐 하라는 거예요. 뭐 맨날 놀자판이고 술만 먹고 난 그런데 안 간다고. 아, 마을 분들이, 시골 같은 데서 마을 분들이 마을회관에서 모이면 물론 뭐 진지하게 의논만 하고 끝나는 일들도 있지만 대부분 음식을 하고 먹고 마시잖아요. 그죠? 먹고 마시잖아요. 먹고 마시니까 나는 그런 자리 싫다고. 특히 술 먹고 마는 사람들, 남정네들도 부인들도 와서 술 먹고 막 하는 거, 나 그런 꼴도 보기 싫어서 나는 안 간다고. 봉사도 안 해요. 협력도 안 해요. 그 옆에 분, 예수 믿던데, 예수 믿으려고 하는 마음이 조금이라도 있던데 권사님 가셔서 권면해 보세요. 저도 권면하겠지만 권사님이 옆집이니까 주위 분이니까 권면해 보세요. 친척이니까 권면해 보세요. 그러면요, 예 알겠습니다. 얼마나 좋아요. 유연성이 얼마나 떨어지는지. 안 해요? 왜 안 하세요? 에휴, 그 지옥 갈 사람이에요. 그거. 예수 평생 사람은 내가 얘기해도 여자까지 얘기해도 한 번도 교회 온 적이 없는 사람이고 믿을 사람 아니에요. 그 사람은. 응? 맨날 술이나 좋아하고 맨날 담배나 피고 아유 그냥 지옥 갈 사람이에요. 그리고 냉정하게 딱 못 박아버려요. 그런 유연성 없는 모습으로 여러분들 많은 영혼을 그리스도께로 어떻게 인도하려고 그래요? 그거는요, 진리의 문제가 아니에요. 그 속에 들어가서 같이 마시고 같이 먹는 거 아니잖아요. 음식을, 저도요, 목회자가요. 목사님, 오늘 뭐 마을에 무슨 뭐가 있어요, 뭐가 있어요, 오세요. 그러면 자리가 뻔한 자리예요, 여러분들. 술병이 왔다 갔다 하는 거 저도 보여요. 어떤 때는요, 그 마을 분들 중에 아주 뭐라 그럴까요? 일부러 놀리려고 하는 사람, 목사님, 목사님도 술 드시나요? 제가 따라 드릴까요? 그런 분들도 있어요. 여기는 아니지만 그런 분들이 있어요. 그래도 저는 가요. 물론 오래 앉아있지 않고 나름대로 이제 어느 정도의 체면이라든가 어느 정도의 관계성을 위해서 조금 있고 그냥 가지 아니하고 교회에서 또 어떤 찬접이라든가 이런 거에서 이거 또 찬접입니다. 교회 이름으로 드리고 그 정도로 교회가 우리 마을에 관심이 있고 함께 협력하려고 한다, 이런 부분만 보이면 되잖아요. 제가 거기서 계속 술 따라주고 같이 마시고 한다고 생각하면 그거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갈 수 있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들? 목회자 가면 안 되나요, 그런 행사에?
가서 고개 비추고 인사하고 어르신들 한 분 한 분 인사드리고 먹을 수 있으면 같이 식사 정도만 하고 그러면 아, 저 가볼게요. 저 편히 즐거운 시간 되세요. 하고 가는 거예요. 유연성이 없는 목사입니까? 유연성이 없어야 되는 게 맞습니까? 그 정도는 유연성이 있어야지, 여러분들. 자, 물론 중요한 부분은 유연성이 모르드개에게 없다라고 하는 부분들을 지금 이야기를 하지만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렇게 유연성도 없고 안 믿는 하만이나 모르드개나 별 차이 없이 권력을 추구하고 뭔가 자기 욕심대로 그런 어떤 욕심에 치우쳐서 행동하고 말하는 것들, 이런 부분들이 똑같지만 하만과 모르드개 확실하게 다른 부분이 있어요. 이스라엘 민족의 구원은 하나님께 달려있다. 여기에 대해서는 모르드개가 확실하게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나중에 이야기지만 자기가 자기 때문에 모든 그 페르시아에 있는 이스라엘 민족이 멸절당할 수밖에 없는 그 상황 가운데 어떻게 한번 해볼까 자기 노력과 자기 힘과 어떤 세상의 방책을 세우지 않았어요. 아, 이 문제는 하나님만이 개입하셔야 된다. 물론 자기 잘못도 있기야 있지요. 자기 잘못에 대해서 뭐 뉘우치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었겠습니다만은 중요한 것은 이 상황 가운데 이 모든 상황을 극복해 하시고 우리 민족을 살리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하면서 에스더를 통해서 지혜롭게 하나님이 일하실 수 있도록 또 그렇게 권면하고 또 그러한 일들 가운데 끌어들이는 모습들을 한번 보세요. 하나님 기뻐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린 특별히 세상 사람들과 엄격하게 엄청나게 차이나는 사람들 아닙니다. 그들보다 머리가 똑똑한 것도 아니고 지혜로운 것도 아니고 성격이 좋은 것도 아니고 지식이 좋은 것도 아니고 인품이 좋은 것도 아니고 뭐 거기서 거기에요. 하나님 바라보실 때 거기서 거기에요. 근데 우리가 달라야 될 것이 있습니다. 무엇이 달라야 되느냐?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믿음이 달라야 됩니다.
아멘.
세상 사람들은 절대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께 우리의 생사화복을 맡기고 의지해야 돼요.
아멘.
내 생사화복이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라고 하는 모습으로 우리는 살아가야 됩니다.
아멘.
그럴 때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예요.
아멘.
야, 다른 사람보다 네가 착하구나. 네가 하나님 말씀에 잘 순종하고 살아가는구나. 그런 부분도 물론 있어야 되겠지만 힘들고 어렵고 상황이 세상 사람들과 비슷할지라도 그래도 끝까지 구원이 하나님께 있음을 믿고 나를 의지하는구나. 나에게 맡기는구나. 이것만 보셔도요, 하나님 확 우리 가운데 역사해 주십니다.
아멘.
끝까지 하나님만 의지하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땅을 살아가면서